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윗의 반응이 등장합니다. 음, 다윗은 하나님이 계실 곳을 짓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지자 나단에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아멘. 이 절을 보면 그 다윗의 말을 들은 나단이 다윗의 생각이 좋다고 생각해서 다윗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생각입니다. 왕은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그대로 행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단에게 하셨던 말씀은 본인들의 생각과는 정반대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수 없다, 건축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었죠. 어, 주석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보다 성전 건축의 준비를 해야 되었기 때문에 다윗 스스로는 건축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제 전쟁 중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는 내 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런 이유를 말하, 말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는 건축 재료를 준비해라 라고 이렇게 딱 정확하게 표현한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그는 다윗의 아들을 말합니다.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내가 너의 아들을 통해서 내 집을 건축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마음의 소원, 이거 나쁜 것이 아니잖아요. 좋은 의도로 좋은 일을 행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안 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에 대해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고 감사하게 받아들입니다. 모든 일에는 우선순위가 필요하죠. 엄마가 집에서 저녁밥을 만들려면은 우선 장을 봐야 됩니다. 재료가 있어야 돼요. 건축을 하는데 지금처럼 전화 몇 통화로 아니면 인터넷으로 뚜뚜뚜뚜 해가지고 뭐 건축 재료를 좀 갖다 주쇼 할 수는 없잖아요. 직접 준비를 해야 됐습니다.
다윗의 생각에는 하나님의 전을 짓기 위해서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는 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지어야 할까, 정말 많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건축을 하는 것도 사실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건축을 하기 위한 준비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헌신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버지 다윗은 자기 아들의 때에 이루어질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전이 세워질 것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모세와 여호수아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면서 말도 안 듣고 말썽만 부리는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시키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었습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한 것이죠. 그러나 정작 모세는 안타깝게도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만 보았을 뿐 가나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것은 여호수아였죠. 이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성전 건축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 그가 준비한 내역들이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 우리 멀지 않은 곳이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상 이십이 장입니다. 그 뒤로 한 두어 장만 넘기시면 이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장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라고 솔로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금이 얼마 준비됐대요? 십만 달란트. <laughs> 아, 한 달란트 무게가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네, 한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 돼요. 삼십삼 킬로그램. 금 한 돈 무게가 얼마나 되죠? 왜, 왜 모른 척 하세요? 금 한 돈 삼 점 삼 그램입니다. 한 돈이면 삼 점 삼 그램이어서 한 달란트 하면은 한 만 돈 정도 돼요. 만 돈. 만 돈 있는 금이 십만, <laughs> 십만 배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은은 백만 달란트, 놋이랑 철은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재목도 심히 많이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 양이면 거의 뭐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시대의 아파트 한 단지 이상 짓고도 남을 거예요. 몇 단지도 짓고도 남을 겁니다. 그런데 건물 하나를 짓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어떤 재료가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까지 준비한 것이죠. 도저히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의 엄청난 재료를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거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못 봤습니다. 이 사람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그것도 몇 년 지나고 나서 성전 건축이 시작됐으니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다윗은 최선을 다해서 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충성된 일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내가 열매를 누리든 그렇지 못하든, 내가 영광스럽게 드러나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없습니다. 다윗은 공사가 시작되는 모습조차 보지 못하고 죽었음에도 그는 최선을 다해서 성전 건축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윗과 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사실을 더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멀 때가 있고, 심지어 경건한 왕과 하나님의 선지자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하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의 말씀 아까 읽었었는데요. 거기서 나단은 다윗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을 했죠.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제가 들어보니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같아요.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무조건 하십시오. 다 이루실 겁니다. 라고 나단이 신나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네, 약간 좀 자존심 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기들이 한 얘기들이 있는데 아, 너무 좋다고 막 신났었는데 하나님께서 첫 마디에 야, 걔보고 하지 말라 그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는 나단, 다윗과 나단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겸손해야 할 이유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생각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같을 수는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일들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아니, 교회에서 하는 일이고, 교회에서 그래도 직분자들이 하는 일이고, 목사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뭉쳤는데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가 하는 생각이 뭐가 틀렸느냐, 이렇게 우리 스스로 정당화시킬 때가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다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을 말씀하신 후에 칠 절 이후에 다윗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제가 칠 절부터 잠깐 읽어드립니다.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가 아무도 봐주지 않는 보잘것없는 양치기로 살았을 때 내가 너를 보고 너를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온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가장 존귀한 자의 이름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같이 읽습니다. 네 뒤에 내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왕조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시고 그를 세상에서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실 것과 굳건한 왕조를 세워주실 것에 대해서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가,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다. 집을 건축할 것이다. 여기서 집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죠. 내 집을 건축할 것이다.
다윗을 향한 이 하나님의 약속이 끝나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십육 절 이후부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기서 말하는 내 집은 어떤 집일까요? 다윗의 가문을 말하는 것이죠. 다윗의 왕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세우실 왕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려는 마음을 먹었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거절하십니다. 그 대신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시고 다윗의 가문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서 다윗의 집을 세울 수 있도록, 다윗의 왕조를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전부 완벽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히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채우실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내가 힘이 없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교만한 마음 얼마든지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셨던 것처럼 이 사람이 준비한 것은 사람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만큼의 양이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전 재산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만 따로 선별한 재산이 이 정도였습니다. 다윗의 모든 재산을 다 합치면 훨씬 많았을 겁니다. 건물을 짓지 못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조금도 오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죠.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감사하며 자신의 가문을 일으켜서 왕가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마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원하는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들의 집을 세워주시지 않을까요?
많은 교회를 제가 돌아다녀 본 것도 아니고 전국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만나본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심방할 때마다 기도 제목을 주세요 라고 하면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는 가족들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가 목사님, 내가 좀 오래 살고 싶네요. <laughs> 한 백이십 살까지만 살게 기도해 주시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자기 가족들의 건강, 그리고 자녀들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믿음 안에서 살게 해주세요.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이 내가 가진 이 믿음 안에서 쟤들도 잘 살고 나중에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저한테 부탁하시지, 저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잘 돼야 우리 아들, 딸도 잘 먹고 잘 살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래 살아야 우리 아들, 딸도 오래오래 제가 잘 돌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 마음인 즉슨 우리가 잘 되는 것보다 사실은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이고 행복이어서 그러지 않을까요? 저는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이 마음이 있을 때 다윗에게 부어주셨던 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의 집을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에게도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 믿음이 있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문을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는 먼저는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 무엇이든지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는 겸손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믿음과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항존직 선거가 이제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진행됩니다. 은혜 안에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모든 성도들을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명에 충성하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귀 기울여서 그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곳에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때 겸손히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음성을 듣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 다윗에게 베푸셨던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이 믿음의 가정과 가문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힘과 용기를 우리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와 자손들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항존직 선거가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 선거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무도 마음 상하지 아니하고 이 선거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 모두가 찬양하며 감사하는 이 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갖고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이 무엇이든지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는 겸손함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힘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심 같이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그 자녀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리 가정이, 우리 가문이 믿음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항존직 선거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선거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무도 마음 상하지 않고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는 이 선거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평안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광양제일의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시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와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